갑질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이 사회에는, 우리가 사는 사회에는 갑과 을의 관계가 존재를 해서 갑은 을이 갖지 않은 많은 것들을 가지고 을에게 굉장히 큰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영향이 너무 클 때 때로는 우리가 그것을 갑질이라고 하면서 좋지 않은 의미로 말을 하기도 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갑을 관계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이라는 곳에 가셨을 때 너무 피곤하셔가지고 그만 우물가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굉장히 목이 마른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 기를 기구를 가지고 우물가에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너무나 목이 마른 나머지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너무나 피곤하고 몹시 목이 마르고 지금 물기를 그릇도 없기 때문에 을의 입장에 있었고, 이 사마리아 여자는 물 기를 도구를 가져왔고 얼마든지 물을 길어서 물을 먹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물을 나눠줄 수 있는 갑의 입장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부탁을 했죠. 근데 이 여인은 마치 갑의 입장에서 냉담하게 말을 합니다. 평상시에 그 쌓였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그런 적대적인 감정들, 그런 것들이 아마 반영되었던 것을 봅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평상시에 상종도 안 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나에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어떻게 보면 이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에게 갑질을 한 것이죠. 그런데 조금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이 갑을의 관계가 바뀌어버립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는 예수님이 여자에게 다른 물을 주겠다고 얘기하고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그 물을 좀 달라고 요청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갑이 되시고 이 여인이 을이 된 것이죠. 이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뭔가를, 귀한 거를 주려고 하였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도 잘 나타나 있지만 영생에 관계된 것, 생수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삶, 영생, 그리고 생수. 이 생수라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 7장에는 제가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읽었지만 성령, 이제 이 생수는 하나님께서 쏟아 부어 주실 성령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아주 귀한 것을 주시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귀한 것을 주려고 하였듯이 저와 여러분에게 온갖 귀한 것들을 쏟아부어 주십니다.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갖 귀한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해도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우면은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것들을 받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예수님이 그렇게 귀한 것을 주시려고 하는데도 이 여인은 영적으로 어두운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뭔지도 모르고 영생이 뭔지도 모르고 자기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기 때문에 그녀는 예수님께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고 그래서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마치 요한복음 6장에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 병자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네 병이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이 38년 된 병자는 지금 자기 앞에 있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기 때문에 자기 병이 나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소리를 합니다. 아, 천사가 이 우물물을 막 동하는데 제일 먼저 뛰어가는 사람이 병이 낫는데 나는 그때 이렇게 몸이 약해가지고 나를 그 못에다 넣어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서 사람 타령, 물 타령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영적으로 어둡기 때문에 예수님께 구하지 않았고 하나도 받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 여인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지금 자기 앞에 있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예수님에게 어떤 것도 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영적으로 어두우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해도 우리는 그것들을 하나도 누리지 못합니다. 그것이 뭔지도 모르고 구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나눌 때 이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 자체를 잘 못 알아듣기 때문에 계속해서 육적인 것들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주시려고 하는 물, 생수가 뭔지를 모르고 그저 이 세상에 좋은 물 정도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물을 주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물 담을 그릇도 없는데 어디서 생수를 얻겠다고 합니까? 보니까 도구도 하나도 가져오지 않았으면서 무슨 물을 기르겠다고 좋은 생수를 얻겠다고 합니까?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큽니까? 야곱은 물이 나오지 않는 곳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통해 가지고 우물을 얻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야곱으로 인해 가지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야곱의 우물물을 마시는데 이 우물물은 질도 뛰어나고 양도 풍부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다 마실 수 있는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이 만든 이 우물보다 더 좋은 물을 주겠다고 하는데 당신은 우리 조상 야곱보다 당신이 더 위대한 사람입니까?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을 이해를 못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려고 하는 물, 그 영원한 생명, 생수 이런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이 세상의 물 정도로만 이해를 해가지고 계속 그런 것들만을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말합니다. 네 남편을 데려와라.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래, 맞다. 너에게는 과거에 남편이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살고 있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 여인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처음 보는 유대인이 자기의 지난날의 과거를 꿰뚫고 있고 그리고 지금 자기의 삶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충격을 받습니다. 전율을 느낍니다. 아니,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군가? 어떻게 이 사람은 나의 과거의 삶을 다 알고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 것을 아는가? 온몸에 전율이 일어나고 마치 그냥 소름이 돋는 것처럼 충격을 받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 말을 듣고 그물을 내렸을 때 밤새 한 마리도 없던 물고기가 두 배 가득하게 차는 것을 보면서 전율을 느끼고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주저앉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마 이 사마리아 여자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받았을 것입니다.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구인가? 나를 어떻게 아는가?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을 합니다. 이 사람은 틀림없이 보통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당신은 내가 보니까 선지자로서이다. 이 여인의 이제 대화가 육적인 데서부터 영적인 데로 나아갑니다. 우리 사마리아인들은 이곳에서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당신들 유대인들은 따로 예배를 드리는 장소가 있고 성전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곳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이다. 지금 이 여인이 육적인 대화를 하다가 이제는 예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영적인 쪽으로 대화를 바꿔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과 대화하는 가운데서 자신을 분명하게 인식시켜 주셨습니다. 처음에 이 여인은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이라고 얘기를 했다가 그 다음에는 선지자라고 얘기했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확실하게 인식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잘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적으로 밝게 해주셨습니다. 육적인 것을 추구하는 삶에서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삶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여인의 그 육적인 얘기를 나눴던 것이 이제 물이라고 하는 접촉점을 통해 가지고 영적인 대화로 나아가게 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지난달에 우리의 삶은 전적으로 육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삶이었습니다. 마치 돈, 권력, 명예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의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허탄한 것들을 쫓아서 사는 것이죠. 마치 사마리아 여인이 남자를 5명이나 바꿔가면서 결혼을 하고 지금 같이 동거하는 남자와 생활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난날의 삶은 철저히 우리의 마음의 욕심과 육체에 원하는 것들을 하면서 살았던 삶이었습니다. 복음성가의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 이 여인과 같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하며 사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눈이 뜨이게 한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려 주시고 예수님을 인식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진리의 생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우리의 육적인 눈을 영적인 눈으로 바꿔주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고 예수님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주 안에 감춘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인식하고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여 주셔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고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 삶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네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큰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자기가 물길로 왔던 그 물동이를 다 내두고 자기가 이 우물에 왔던 이 목적, 이런 것들을 다 또 이제 생각지도 못하고 그냥 물동이를 놔두고 동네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동네로 뛰어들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28절 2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여러분, 내가 오늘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내가 한 유대인 남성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 내가 지난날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정확하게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 지금 내가 어떻게 사는지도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이 사람이 선지자인 줄 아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다. 이 여인이 너무나 충격을 받고 동네에 뛰어들어가 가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람들을 기피하는 대인 기피증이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지 않는 가장 뜨거운 정오 낮 12시 시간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가지고 그 뜨거운 시간에 혼자 물을 길러 왔던 사람, 사람을 피해야만 다녔던 사람이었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는 오히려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이 여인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은 전적으로 다 예수님의 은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고를 해서 이 여인에게 찾아오고 그리고 이 여인의 영적으로 어두웠던 모든 것들을 밝혀주시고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우쳐 주심으로 인해 이 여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지난날의 과거에 비교했을 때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에 우리는 예수님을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을 잘 압니다. 전에는 우리가 허탄한 것을 쫓아 살았습니다. 이 세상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돈이 최고인 것처럼, 명예와 권력을 쫓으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추구하며 삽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그 특권을 마음껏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이 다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은 전적으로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몰랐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영적으로 어두웠던 우리들을 영적으로 밝게 해주셨습니다. 육적인 것만 바라보고 살던 우리에게 영적인 것으로 우리의 시선을 바꿔주셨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인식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오늘날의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은 모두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저 감사, 감사, 우리 주님께 찬양할 것밖에 없는 것이죠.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에게 찾아오셔서 영적으로 어두웠던 이 여인을 밝게 하여 주시고 이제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주셨던 우리 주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의 지난날의 모든 삶을 이제는 참으로 우리 오직 우리 주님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특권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신 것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알고 날마다 감사와 기쁨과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